탈론 보여주삼.
야, 2,000원 감사합니다. 탈리아, 저리 가. 탈리아는 잠시 들어가 있어. 니달리? 하하하하하하. 저 돌았구만. 으이? 미드가 AP 해줄 수 있나?
하세기 술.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젠장. 2,000원 때문에 조합을 포기해버렸다. 이제 상대가 니달리니까 빛의 망토, 무리를 걷는 자를 통해 같이 따라가는 스타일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니달리 아이들이 왜 이렇게 카정 오려고 하냐? 변태들인가? 블루 와드 하나만 하고 가도 돼.
꿍.
어? 와드였어? 오호! 그래, 그거야, 서포사! 이것도 너무 잘하는데? 어, 야. 하하하하. 친구여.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레오나 왜 여기로 오냐?
왜 주도권 잡고 말도 안 되는 거에 손해봐야 하냐.
내 말이요.
이거 지면 범인이다, 내가. 아이고, 아직 top은 날 버리지 않았어. 어, 야야야. 어, 나이스! 어, 근데 내가 먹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야, 그거를 좀 해줘. 그렇지. 어, 야, 내가 맞줄게. 평타! 평타 캔슬! 평타 캔슬! 아! 고맙다. 뼈! 오, 이거까지 먹으라고? 너무 고마워. 강타 평! 아! 복구했다! 어, 이거까지? 야, 이 팀 다 착한 사람이었는데 내가 범인이었구만. Bottom 한 번 더 봐주면 될 것 같은데. Top은 굳이 봐줄 필요가 없는 게 알아서 잘 해줄 거야.
아, 지랄. 어허. 그냥 풀 콤보 박을 그랬나 레오나한테? 피 안 달았을 것 같은데? 이거 아드 아닌데? 아, 저! 어! <laughs> 너무 달아! 우와, 매직야! 아, 이거는 bottom 동선 안 되니까 top 역경 봐야겠다. 뭐야? 와, 얘 안 죽어? 어, 야야야야! 아우, 씨, 저 사기 점프! 포탑 골드 하나만 먹을게. 영차. 아, 씨발, 이 새끼 뭐야? 야, 속보사 관리 안 하냐? 아이고, 야, 죽을만. 뭐야? 이런 bottom 밀 수 있겠다, 이제. 르블랑 오는 거 한번 따볼까? 아니다. 아. 호호호, 아마테라스. 바이! 오, 피지컬! 이 판은 뭔가 암살이 가능할 것 같아. 로무 가자. 한번 가볼까? 그렇나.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할 거면 사이드를 안전하게 돌 수 있어야 되는데 탈론 정글의 단점인가? 어? 아, 이러면 좀 오바겠는데. 에이라이. 이러면 바론이잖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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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상대 바로 느려. 오케이. 아씨, 패시브 때문에. 어? 이게 너무 많이 했어?
컷! 이 정도면 잘 막았다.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잖아? 나 그냥 바로 리포. 내 자신한테 리포 넣을 거야. 야, 이걸 들어오려고 한다고? 니 정신병 있냐? 갔다 여기. 아, 잠깐만. 에이씨. 세트 때문에. 뭐 이것도 너무 실어? 나 전에 포식자야! 와, 안 죽어서 다행이다. 스킬 꼬였다. 아씨. 야. 라이. 아씨, 콤보 꼬였어. 아! 그래도 먹으면 되는데? 야, 미안. W, Q, 궁, 평, 점화. 위버킬 먹었네? 야, 빼. 아니야. 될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이줄이야 어떻게 남았냐? 우팀 짱! 잡았다. 그렇지! 아! 야, 뺄 수 있냐? 잠깐만. 왜 이렇게 아깝지? 야, 잠깐만. 야, 이줄, 야, 근데 이거는, 쏘리 쳤다! 야, 저까지 전에! 야, 자! 야, 야! 비켜오래! 딜량은 누구 차이? 잠깐만. 전기 차이!